대상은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<laughs> 개인적으로 이게 사실은 나 혼자 산다 오래 하면서 이렇게 뭐 사람들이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뭐 여기까지 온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이제 김지우 PD님 만나면서부터 대상 얘기도 나온 걸 보면 이게 제가 이게 태세계 덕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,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또 저기 호황 PD님 삐지실 텐데.
아, 황 PD님 이제 나 혼자 산다 PD님이시죠.
예, 그래서 일단은 저는 사실 태세계가 없었으면은 뭐 거론될 일도 없었을 것 같고, 그래서 태세계 3가 그냥 좀 시청률이 쫙쫙 잘 나와야 그게 맞지 않나.
예.
예. 개인적인 욕심은 그게 가장 큽니다. 예.
대상보다는 이제 우리 프로그램의 반응이 좀, 네.
이게 좀 뻔한 대답인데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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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니에요. 뻔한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.
예, 예.
네네네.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.
예전에 그 현무 형님이 처음 받으셨을 때 보니까 저희도 엄청 이제 놀렸어요. 전참시로 가라. 그럼 이제 <laughs> 뭐 나온산으로 가라. 막 이렇게 형 어디 앉을 거예요? 회식 끝나면은 아니, 그날 대상 받으면 회식 어디로 갈 거예요? 막 <laughs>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저기 앉혀주신 대로 아마 그 자리를 제가 정하는 게 아니고 저기 그 누구더라?
연예대상 제작진 분들이.
연예대 제작팀에서 앉혀주신 자리에 앉고, 그냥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
것 같은데요.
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, 정말 운이 참 좋았던 것 같다. 아, 그리고 뭐 굳이 그거를 또 생각을 해보자면 이렇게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판을 깔아준 지우 PD님이나 이렇게 제작진 분들이 그렇게 판을 깔아줘서 뭐 그걸 또 사람들이 좋아해 주셔서 뭐 이런 게 이렇게 된 게 아닐까 싶고, 예, 전 좀 솔직히 좀 무서워요. 이런 걸 내가 받아도 되나 싶기도 하고. 왜냐면 안 받았어요?
아, 아직 안 받았어요? <laughs> 기아님?
아니 그러니까 그런
네. 여긴 제작 발표회고요. 연예 대상은 아니랍니다.
얘기가 나온다는 것이, 예, 왜냐면 그냥 저는 그냥 뭐 대단한 그런 게 아닌데 어쨌든 그런 면에서 태세계 너무 감사하죠.
만약에 예, if.
예.